자, 오늘도 평화로운 선박입니다. 지금 보고 있는 거는 oily bilge separator예요. 오, 기관장님, 우리가 맨날 보던 oily bilge separator랑 모양이 다른데요. 맞아요. 저도 이 타입은 처음 타봤어요. 이제 승선을 하다 보니까 이 타입도 타보고 저 타입도 타보고, 근데 자꾸 옛날 타입을 타는 게 너무 마음이 아파요. 지금 요렇게 생겼어요. 요렇게 생겼는데 이제 bilge를 푸는데 갑자기 bilge well 알람이 온 거예요. 아니, bilge를 푸는데 왜 bilge well 알람이 올까? 아, 여기 플러그가 터져가지고 물이 뿜었어요. 근데 이 플러그가 스페어가 없더라고요. 그래서 임시로 그 nipple 달아가지고 하고, 밑에 이제 소재하고 선미 쪽에 bilge를 다시 bilge holding tank에 넣어가지고 다시 이제 음, bilge를 푸고 있어요. 이게 오래되다 보니까 이 플러그도 삭아가지고 터지더라고요. 그래서 뭐 요즘에 재밌는 일들이 많습니다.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한 하루 보내십시오. 감사합니다.